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요번 할로윈 특집 유령 컨셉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유령은 비콘이에요. 비콘이는 보시다시피 학생 컨셉이고요. 음, 공부를 하다가 죽은 학생으로 그려봤어요. 수학을 정말 정말 싫어하고요. 음, 괴담을 하나 설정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 너 그거 들어봤어? 학교에 혼자 남아서 공부하다 보면 비콘이라는 유령이 나타나서 이렇게 물어본대. 너는 점수가 몇 점이야? 근데 그 점수가 너무 자기 점수보다 높으면 위험할지도 모른대. 그러니까 조심해. <laughs> 재밌게 들으셨나요? 어, 일단은 제가 그냥 만들어낸 지어낸 이야기고요. 어, 미신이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돼요. <laughs> 아무튼 비콘이 컨셉상 그렇게 만들어본 이야기고요. 어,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두 번째 할로윈 유령 컨셉 두 번째 캐릭터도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여기서 안녕! <laughs>